22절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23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마음이 서로 맞는다는 것은 좋습니다. 마음이 맞으면 뭘 해도 기쁘고 즐겁습니다. 마음이 맞으면 뭘 해도 그 일에는 좋은 결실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마음이 맞으면 어떤 일이든지 쉬워지고 힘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만큼 마음이 맞는 것은 너무 좋은 것입니다. 어느 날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에게 음란한 여자와 결혼을 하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호세아 선지자가 정말 감당하기 힘든 부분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깨끗하고 순결한 여자가 아니라 난잡하고 엉탐한 여자와 결혼을 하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 정말 하나님의 속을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면 받아들이기가 힘든 것이었습니다. 사도 베드로도 하나님께서 부정한 짐승 그리고 부정한 새, 부정한 곤충을 먹으라고 말할 때에 혼란스러워 거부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내가 깨끗하게 한 것을 너는 속되다 하지 말라 하시면서 먹으라고 하십니다. 베드로는 이 부분에 대해 의아해하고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지만 후에 고넬료를 보고 알게 됩니다. 그러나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자와 결혼을 하라는 것은 단순히 부정한 음식을 먹는 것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둘 다 부정하지만 하나는 먹고 소화시켜버리면 끝나는 것입니다. 하지만 부정한 여인, 음란한 여인은 결혼 후에 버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음란한 여자와 결혼을 하라고 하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성결하시고 깨끗하신 하나님께서 음란한 여자와 결혼을 하라고 하십니다. 이에 대해 호세아는 호세아 1장 3절에 이에 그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맞이하였더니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음에 놀라운 말씀은 이에 그가 가서라는 부분입니다. 성경은 호세아가 하나님의 그 말씀에 따지지도 묻지도 아니하고 이에 그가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결혼을 했다는 것입니다. 호세아가 왜 그렇게 했을까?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에, 하나님의 생각을 알기에 그는 그 일을 감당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하나님의 뜻이 그렇다면, 하나님이 생각이 그러시다면 그렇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니까 따지지도 묻지도 않고 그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그렇게 말씀하셔도 호세아가 따지지도 않고 묻지도 않는 서로 간에 마음이 맞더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부분이 너무 좋습니다. 상식적으로 또 이성적으로는 이해되지 않지만 마음이 서로 맞다 보니 그냥 받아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마음이 호세아의 마음이고 호세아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딱 들어맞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호세아에게 상식적으로 또 이성적으로 이해되기 힘든, 받아들이기 힘든 말씀임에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2절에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할 때에 여기 맞다라는 말 카파는 마음이 일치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이고 다윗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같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을 만나니라는 이 후리스코라는 단어는 발견하다, 찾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마음과 맞는 사람인 다윗을 찾았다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은 왜 이렇게 마음이 맞는 사람을 찾았을까? 22절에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고자 하나님은 마음이 맞는 사람을 찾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을 성사시키고 목표한 바를 이루고자 할 때 나와 마음이 맞는 사람과 그 일을 이루어가지 마음이 맞지 않는 사람과 함께 이루어가고자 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능력이 있고 아무리 경험이 있어도 마음이 맞지 않으면 뜻을 이루어가기는 힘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마음이 맞는 자를 찾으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찾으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맞는 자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마음이 맞는 자를 찾으시는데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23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하나님의 뜻은 이스라엘을 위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 하나님의 자녀를 위한 것이라고 하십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가진 뜻은 자신을 위한 것들이 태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품고 계신 뜻은 하나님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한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며느라기라는 TV 드라마, 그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그 드라마에서 부부가 아이를 두고 키워나가는데 남편과 아내가 비슷한 연봉으로 맞벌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내가 일하는 것을 너무 좋아하고 남편은 훌륭한 아버지가 되는 것이 너무 좋았습니다. 서로 상의한 결과 아내는 일을 하고 남편은, 아버지는 훌륭한 아버지가 되고 싶어서 자녀를 위하여 과감하게 직장을 그만둡니다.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와, 정말 멋진 아버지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녀를 위하여 사회적 편견이 있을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직장을 접어버립니다. 그리고 그 자녀를 먹이고 입히는 육아에 매진하는, 자녀를 위한 것에 뜻을 세우는 저것이 바로 아버지의 마음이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훌륭한 아버지가 되고 싶어서 자녀를 위하여 자신을 향한 뜻을 접어버리시고 자녀를 위하는 뜻만을 생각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무엇보다 자녀를 위하여 구주를 세우신다고 하십니다. 구주가 무엇입니까? 헬라어로 소테르입니다. 이는 구원자, 보존자, 조력자라는 뜻입니다. 자녀를 위하여 구원자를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이 택하신 자녀들을 위하여 구원자를 세우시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만큼 완벽한 구원자, 또 조력자, 보존자가 어디 있습니까? 마치 대통령께서 대통령의 자녀들을 지켜주고 보호하시고 생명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고자 가장 강력한 경호원을 두는 것과 같습니다. 이 세상에서 예수님만큼 강력한 경호원이 어디 있습니까? 설사 죽더라도 다시 일으키시는, 다시 부활케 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자녀를 위하여 구주로 세우신 하나님, 저는 이 하나님이 너무 멋집니다. 아버지로서 얼마나 훌륭하신지, 정말 끝내주는 아버지가 아니겠습니까? 이렇게까지 자녀를 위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고 오늘도 우리를 위하시고 자녀를 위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슴에 품고 기쁨과 즐거움 속에서 살아가시는 은혜가 넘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위하고 계시는지 아버지 그것을 깨닫게 해주시니 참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위하시는 그 아버지의 그 마음, 그 마음을 이제는 늘 매 순간 기억하며 감사하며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더 신뢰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호세아와 다윗과 같이 마음이 맞는 자를 찾으시는 줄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과 일치되는 마음이 되게 하소서. 둘째, 하나님은 하나님의 택하신 자녀들을 위하여 구원자, 보존자, 조력자를 세우시는 참된 아버지이심을 믿고 그 아버지를 신뢰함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이제 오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심신의 피곤함으로 인해 짜증을 내면서 다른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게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들이 되게 하소서. 세 번째, 하나님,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흔적을 드러내고 비추며 살아가게 하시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지 않게 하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